중대 결심이 뭡니까? 하야라도 한단 겁니까? 국힘의 헌재 소장 탄핵 움직임과 함께 윤석열 측이 헌재 압박에 나섰습니다. 자기들이 생각해도 파면이 임박한 모양입니다. 박근혜 탄핵 때도 대리인단 전원 사퇴 압박이 있었지만 먹히지 않았습니다. 하야를 거부하고 탄핵 심판을 선택한 것은 윤석열 자신이었습니다. 발동 요건도 절차도 포고령도 정치인 체포도 위헌 위법인 계엄 내란은 결국 파면으로 심판될 것입니다. 만에 하나 전직 예우라도 잠시 연장해 보려는 하야 꼼수는 꿈도 꾸지 마십시오. 윤석열이 대통령 업무를 계속할 수 있다는 상상이 억지 말고 가능합니까? 경제, 외교, 국격 추락의 블랙홀이 될 윤석열 복귀는 단 한 번도 국민 다수 의견이 된 적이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국힘에 권합니다. 설마 전광훈을 대선 후보로 할 생각이 아니라면 솔직하게 윤석열과의 이별 준비를 하십시오. 지금은 안 그런 척하지만 어차피 백 일 안에 윤석열을 부정하고 당 간판도 바꾸자고 할 것 아닙니까? 미리 미리 잘못은 잘못이라고 하고 불복과 혼란, 폭력의 업보를 더 이상 쌓지 말기 바랍니다. 나라를 망쳤으면 회복시킬 양식은 가져야 보수 아닙니까? 내란 반성, 윤석열 파면과 정권 교체가 답입니다.